잊지 않고 진실을 예, 내려주십시오. 예. 예. 야당의 대표님들, 야당 의원님들 같이 해주시고 우리.
우리가 지금 어, 우리가 안식처로 생각하는 우리 분향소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네 번째 발걸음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어, 추모 공간의 느낌이 마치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싸워왔던 그 투쟁의 과정과 똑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싸우면서 용산, 국회, 법원 그렇게 수없이 많이 공간을 다니면서 끊임없이 싸워왔는데 우리의 추모 공간도 그렇게 그때마다 옮겨가면서 우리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지, 바람하지 않았던 특조위의 출, 어, 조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특조위가 제대로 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시행령과 예산안 확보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게 되면 이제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던 그리고 우리가 알고자 했던 그런 부분들을 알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공간에 있는 이 우리 아이들의 사진을 보면서 그때는 그 진실을 밝히고 우리 아이들한테 그 억울한 죽음이 불명예스럽지 않도록 만드는 게 우리의 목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기에서 어, 유가족 분들이 서로 어, 의지하고 어, 또 위로를 받고 시민들과 소통을 하면서 어, 이 참사의 어떤 해결책을 찾아가는 어, 그런 과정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 위원회에 어, 대한 그 시민들의 응원, 어, 유가족들의 간절한 기원, 어, 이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어, 제 위원회가 잘 활동할 수 있는 어, 터전을 어, 잘 닦, 닦아 나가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가족들 옆에 가장 든든한 기둥처럼 노동자들이 서 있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어, 진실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온전히 처벌하자라는 우리의 요구는 상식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별법.
어, 우리 유가족들이 그동안 어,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아, 문제의 문제를 풀어가지 못할 때마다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시민들의 연대의 힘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이런 말씀을 지금까지도 늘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어, 시민들도 와 계시고 또 국회의원들도 와 계시고 우리 특조위원장님도 와 계신데, 어, 진상규명되고 피해자들의 명예를 회복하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안전사회로, 어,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과정에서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특별조사위원회 통해서 진상규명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더 임시딱지를 뗀 추모 공간과 소통 공간도 마련하는 그 일을 지금부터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고 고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민변 시민대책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구일 이후로 집으로 도-, 반드시 돌아왔어야 할 우리 희생자분들, 그리고 그 집에서 아직도 희생자들을 그리워하며 슬픔의 시간을 보냈을 우리 유가족분들, 그리고 그날 이후 단 한순간도 그날 잊어본 적이 없는 대한민국의 모든 시민들이 모이는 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별들의 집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이곳에서 가족분들이 모이실 때마다 그리고 시민분들이 오실 때마다 아, 여기는 너무 슬프다, 여긴 오면 너무 힘들다가 아니라 그래, 우리 다 슬프지, 슬퍼도 같이 하자, 뭐라도 하자 라는 마음이 들 수 있는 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어, 어떻게 보면은 보통 고정관념으로는 이런 참사의 기억 공간 조금 어두운 공간을 생각하기 마련인데 일부러 최대한 따뜻하고 밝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있고요. 내일 우리 행안위 예산 심사하는 날입니다. 그때도 어, 행안부 장관을 상대로 해서 이 예산을 반드시 어, 반영이 돼야 특조위가 제대로 활동을 하면서 진실을 규명할 수 있고 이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시스템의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대응의 문제는 어떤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분명하게 밝힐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반영이 돼야 된다 해서 행안위에서 그렇게 반영시켜서 올려보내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야당과 또 여러 시민사회가 윤석열 정권에 맞서서 이렇게 어, 싸우는 것은 단지 정권 하나 바꾸고 국회 대통, 대통령 하나 바꾸자라는 것이 아니라 지난 이 년 반 동안 고통받았던, 눈물 흘렸던, 희생하지 않았어야, 희생되지 않았어야 될 국민들의 희생 다시는 돌이키지 말자라는 의미인 만큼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는 이 싸움 반드시 잘 해내는데 함께 힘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